그 레시피를 정확히 공개를 드릴 거니까 그냥 담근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잘 배워갖고 가셔서 집에서 해 드셔도 되고 선물도 해도 되고 파셔도 되고. 네, 보성 사람들 거의 다 팔아요. 네, 거의 다 팔아요. 근데 하는 사람마다 담궈서 오랫동안 갖고 있는 사람이 없어요. 다 팔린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두릅은 아시다시피 이 장아찌도 변비가 있는 분들, 변비 이십 대 이렇게 가면
담은 거예요. 담은 거
이 물을 이게 이 통째 씻고 한번 뿌려주는데 얘가 양 그만큼 뿌릴 수가 없어요. 스프링클러 돌려야 되는데.
관정에서 이제 뽑아가지고 그 큰 통에다 담아가지고 뿌리는데 양이 한계가 있더라고.
그래서 요, 요, 요 관정에는 요거 좀 써올라 그랬더만 좀 나 좀 쓰자 그랬더만 대답을 안 해요. 요거는 아까우니까 짧게 잘라 여기다 갖고 가고 그러면 안 돼. 그래 가위로. 자, 요것도 지금 따도 돼요. 그죠? 요것도 최대한 길게 따라.
어, 거의 안 보이네.
그럼 아홉 번째나 열 번째 순을 잘라, 따야 되는 건가요?
열 번째부터 타세요. 열 번째부터.
열 번째부터요?
예.
잘 안 보여요. 한 번만요.
잠깐만. 아, 아니, 아니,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무리도 안 보여요.
좀 덜 좀 있어야지. 밖에 있으니까 안 보이는만.
자, 이렇게 보면
네.
아예 안 보여.
네.
이게 먹는 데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상관없어요.
먹는 데는 전혀 상관없어요.
네.
파는,
이거는요.
상관 있어.
아,
이것도 먹는 데는 상관없어요. 먹는 데는.
네.
판매하는.
그래서 이, 요, 아까우니까 이걸 같이 넣어버리면 요거랑 요거랑 봤을 때 다르죠.
상품 가치가 없는 건가? 네.
네.
첫 번째 여러분들이 봐야 될 게 뭐냐 하면 이거예요, 이 길이.
얘는 안 피었고.
일로 오세요.
자, 이걸 폈냐 안 폈냐도 중요한데 피면 얘가 길어져. 이 길이가.
아,
요거 짧죠?
네.
이걸 담았을 때 삼분의 이가 줄기야 돼.
아,
이걸 딱 포장을 딱 하면 얘는, 얘는 이렇게 기니까 이렇게 맞추면 이걸 자른다고 생각하면 여기를 자르면 이만큼이 내려오잖아요, 이 파리가.
음, 아, 아, 아,
네.
이러면 늦은 거예요.
아,
그래서 줄기가 삼분의 이가 돼야 되고 이렇게 짧아야 돼요.
음.
그렇다고 해서 또 이렇게 어디 가서 이것도 다 되겠네. 자, 요것도 지금 보면 이쁘죠?
네.
네. 그리고 여기 짧죠? 그래서 걔들이 보는 기준은 뭐냐, 가락동에 가면 잎도 보지만 담아놓은 걸 딱 보면 이게, 이게, 이게 중간까지 내려왔냐, 안 내려왔냐요.
음.
이게. 예를 들어서 요거를 따버리면 똑같아지죠? 여러분 사기예요, 안 사기예요?
거기 다른 데 그 시커멓게 변하는 거죠?
표가 나죠.
아.
그래서 요것이 걔네들이 이 포장기를 딱 봤을 때 이 줄기가 이, 이 이파리가 중간까지 막 들어와 있으면 값이 툭 떨어져 버려요.
음.
걔들은 그렇게 봐요.
자르고 나서 그럼 평지 내니까 예. 약간 피해는 입을 수 있는데 그래도 골 파주는 게 더 유리하다. 네. 네. 저희는 그렇게 합니다.
기발이 상열려고 나면 시작. 큰일 납니다. 이게 나, 고장나면 이거, 이거.